스타트업의 도전과 성장을 함께하며 끊임없는 혁신을 통해 세상의 긍정적 변화를 이끄는 디캠프. 400여 개의 유망 스타트업이 디캠프와 함께 성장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선도할 초기 스타트업을 이끌고 창업가들의 원대한 도전을 응원하기 위해 2013년 설립한 디캠프는 수많은 스타트업의 도전과 성장을 함께해오며 스타트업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패스파인더의 역할을 해오고 있습니다. 디캠프는 지난 수년간 평균 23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디데이에 출전한 스타트업들에게 투자 유치 기회와 성장을 할 수 있는 입주 공간과 국내외 네트워크를 제공해왔습니다. 입주 기업에게는 멘토링 등 다양한 성장 프로그램과 근무를 위한 최적화된 공간을 제공하고 있으며 웰니스, 심리 상담 등 복지 프로그램, 함께 도전하는 문화를 만드는 커뮤니티, 사업에 꼭 필요한 자금 조달, 채용까지 성장 자본을 위한 직간접 투자 등을 통해 새로운 스타트업 문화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스타트업의 실패와 성공의 노하우가 모두 담겨 있는 디캠프 네트워크는 현재 대한민국 창업 생태계의 커다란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디캠프를 거쳐간 패밀리사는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새로운 혁신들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요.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성장한 디캠프의 패밀리사는 어떻게 기업과 협력하며 성장하고 있을까요?
저는 고피자의 대표를 맡고 있는 임재원이라고 하고요. 고피자는 전 세계 약 7개국에서 약 800여 개 매장에서 피자를 열심히 판매하고 있는 피자 브랜드입니다. 피자를 더 빠르게, 쉽게, 그리고 좁은 공간에서 만드는 일들을 계속 하면서 이제 편의점 같이 작은 공간에서 아르바이트생 수준의 쉬운 operation으로 풀 수 있는 회사는 이제 고피자밖에 없다 보니까 GS 벤처스에서 이제 투자를 유치를 하고 리테일의 이런 새로운 사업 모델로 펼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냥 스타트업이니까 봐주세요, 이건 절대 어디서든 통하지 않는다. 그냥 진짜 좋은 제품이 있으면 그걸 존중해주는 문화, 그리고 그걸 같이 키울 수 있는 문화는 어느 정도 형성이 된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고객들한테 인정받기만 하면 누구든 인정해준다라고 생각합니다. KC 인증이라고 할까요? KS 마크라고 할까요? 다른 투자사들에게도 디캠프 alumni는 어느 정도 한번 이렇게 필터링이 된 스타트업으로 또 인정을 받는 것 같아서 디캠프에서 투자를 받으실 수 있으면 꼭 받으시고 친구 같은 아빠처럼 지내시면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조리 자동화 로봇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노닉의 오진환입니다. 지금 백화점이나 급식소 등에 저희 로봇이 도입이 돼서 외식업 시장의 인력난, 고물가 등의 사회적 문제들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디데이 기점으로 이제 무수히 많은 연락을 받았거든요. 출전했다라는 것이 아, 저 스타트업은 이제 상품화되고 세상에서 쓸모가 있을 수 있구나, 그 척도가 되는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호반그룹이 가진 리조트, 아파트, 몰 등 식음료 매장에 저희 로봇을 도입을 해서 부족한 일손을 돕고 퀄리티 있는 음식을 만들고 비용 효율화를 이끌어내는데 함께 사업 협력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소프트웨어 기반의 테이블 오더 서비스 태그히어를 개발하고 있고요. 저는 TMR 파운더스 대표 김영호라고 합니다. 하이트진로를 처음 뵀던 게 1월 말 2월이었던 것 같아요. 총 4개월이 걸려서 투자를 받았는데요. 하이트진로는 그 데이터에 대한 소중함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기업이었어요. 아무래도 주류 회사로서는 100년이 다 돼가잖아요. 그렇게 오래됨으로써 비어있는 그런 gray area가 항상 있더라고요. 소비자들이 어떤 주류를 좋아하는지를 대략적인 빅데이터는 알고 있지만 실제 어떤 게 판매되고 어떤 브랜드가 되게 유명한지 실시간으로 확인이 되는지에 대한 데이터는 태그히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 라는 생각이 가장 강했던 것 같아요. 하이트진로 신사업개발팀하고 만나면서 경험했던 거는 아, 역시 대기업들은 상생하려는 마인드가 그냥 조직 내에 들어가 있구나. 목적 자체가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구나. 저희 팀원처럼 같이 해주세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저는 말을 이렇게 쉽게 하지만 엄청 걱정했거든요, 사실. 근데 너무 좋은 결과로 지금 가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다양한 파트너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내고 창업자들의 다양한 가치를 성장시켜 함께하는 미래를 만들어가는 공간 디캠프. 스타트업의 성장과 꿈을 실현하기 위한 그 중심에 디캠프가 함께합니다. 디캠프는 앞으로도 유망 스타트업들이 기업 파트너와 함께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스타트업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패스파인더. 디캠프.